먼저 이재명의 내란몰이 끝났다. 법원에서 반격을 날렸습니다. 이 법원에서요, 추경호 의원의 구속영장 기각 그냥 한 게 아니었습니다. 구속영장 기각 사유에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얘기냐? 본건 혐의와 법리에 대해 다툼의 여지가 있어 면밀하고 충실한 법정 공방을 거친 뒤에 그에 합당한 판단 및 처벌을 하도록 함이 타당하다. 다른 구속영장 기각에서는요, 없던 이야기입니다. 보통의 영장에서는요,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구속할 사유가 없다, 요 세 가지로 끝나는데 여기에서는요, 법원에서 내란, 내란 혐의 종사, 내란 주요 임무 종사, 글쎄 내란일까? 어, 내란인지 아닌지는 법적으로 좀 다퉈봐야 되고, 그리고 충실한 법정 공방, 그러니까 내란인지 아닌지 충실한 법정 공방을 거친 뒤에 그에 합당한 판단, 내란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그에 합당한 판단을 받도록 하는 것이 타당하다. 자, 그러니까 이건요, 대단히 이례적인 것이고, 그리고 법원에서도 내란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아요? 조은석 특검 어떻게 생각해요? 아무리 특검이라고 하지만 이런 구속영장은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 라고 반격을 한 거죠.